아, 안녕하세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아니, 이번이 처음 만나는 거였나요? 워낙 여러 장소와 시간대를 넘나들고 있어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저는요, 필멸자들이 스포일러 당하는 걸 왜 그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. 절 봐요. 전 모든 걸 늘 알지만 불평하지 않잖아요. 시간과 공간. 아, 저한텐 둘 다 같은 거예요. 아, 잠깐만요. 찾았군요. 수고하셨어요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누가 퀘스트 완료하러 와서요. 어머나, 제가 방금 실버를 좀 덜 준 것 같은데? <laughs> 괜찮겠죠? 네? 인공지능이 인간에게 도전했다고요? 아, 잠깐. 맙소사. 당장 코드를 뽑아버려요. 인류의 멸망을 피하고 싶다면요. 음, 혹시 증기전차로 타임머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제 말은 기왕 시간여행을 할 거 좀 멋있게 하면 좋잖아요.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해둘게요. 시간은 평평한 원이 아니에요. 그건 너무 단순한 설명이죠. 시간은 좀 더 울룩불룩해요. 청동용은 어디서 왔냐고요? 아, <laughs> 아, 구리용이랑 주석용이 서로 만나 사랑에 빠지면? 네? 아, 아, 어느 지역에서 왔냐고요? 아, 우린 시간의 동굴에서 왔어요. <laughs> 아, 그럼요. 아, 그거 물어본 건지 알고 있었어요. 알다마다요. 사람들은 모두 절 크롬이라고 부르지만 제 진짜 이름은 크로노르무예요. 네? <laughs> 아니요. 남자 이름 아니에요. 아무래도 우리 용들의 깊고 복잡한 문화를 제대로 이해 못하시는 것 같네요. 아, 삶의 대부분을 비늘투성이 거대한 용으로 살아야 하는데 가끔은 작고 귀여운 모습도 괜찮지 않나요? 시공의 폭풍은 참 특이해요. 죽어 있어야 할 영웅들이 살아있고 이상한 평행시간대에서 온 영웅들도 있고 누가 시간의 흐름을 갖고 장난쳤는지 몰라도 저한테 걸리면 단단히 각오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이 세계에서 시간은 흐르는 물보다는 소용돌이에 가까워요. 모든 게 반복되고 반복되고 또 반복되지만 아무도 눈치 못 채죠. 저랑 당신만 빼고요. 그 블랙하트인가 뭔가 그 선장의 썰렁한 보물농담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이젠 생각하기도 싫어요. 헉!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. 혹시 우리 시간의 고리에 갇힌 건 아닐까요?
음, 절 한 번 더 클릭해보세요. 어떻게 되나 한번 봐야겠어요. 아, 안녕하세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그랬군요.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어요. 우린 끝없는 반복의 고리 안에 갇힌 거예요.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과거로 돌아가야겠어요. 그 다음에 미래로 다시 왔다가 더 먼 미래로 가는 거죠. 그러고는 평행 시간대로 가야겠죠? 그 다음에 과거로 다시 돌아가서 더 먼 과거로 또 가야 되나? 아, 우리 이 망가진 시간을 그냥 건들지 말까 봐요. 있잖아요. 혹시 제가 한 말 또 하기 시작하면 그냥 무시하세요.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아, 안녕하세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아니, 이번이 처음 만나는 거였나요? 워낙 여러 장소와 시간대를 넘나들고 있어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저는요, 필멸자들이 스포일러 당하는 걸 왜 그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. 절 봐요. 저는 모든 걸 늘 알지만 불평하지 않잖아요. 아, 물론이죠. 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